이다 한 이 간단한 문장 속에가 얼마나 많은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가를 뜯어보았습니다. 우선 첫째로 말하자면 무학문이면 학문이 무엇이냐? 바로 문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물어서 배워갖고 머리에 깨달아갖고 하나씩 하나씩 알아진다는 뜻에서부터서 모든 지식과 그 학문이란 깨달음이란다거나 한 체제가 다 나온다 그 말이죠. 그러면 이 논리는 바로 말하자면 모든 걸 처음에 다 아는 놈은 하나도 없어. 물어갖고 생각해갖고 마음속에 정리돼서 간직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공자님이 얘기한 것처럼 유학에 썼는데도 성자는 봐, 날 때부터 하늘이 내수, 뭐 내줬으니까 다 알았다. 생이지지 이 얘기를 하고 있죠. 생이지지는 근본적으로 없다라고 하는 걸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서양 학문은 그러니까 다 말하자면 데카르트가 얘기한 대로 말하자면 cogito, 생각하기 때문에 ergo sum, 생각했기 때문에 생각을 통해서 무엇인가 깨달아 간다고 말이죠. 그래서 생각이 있기 때문에 cogito, cogitien, 생각한다는 것을 통해서 마음속에 깨달아지고 그놈이 머릿속에 정리되어져서 지식도 내가 깨달음도 되고 학문도 되고 한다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태어날 때부터 안다는 얘기는 너무 과장된 방법이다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중요 문제는 학문은 물어서 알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전제로 하고 있는 것이 모든 지식체계의 출발점인데, 여 그래서 학문이 물어서 배워갖고 알아갖고 깨달아가는 과정이 아니면 사람이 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혼자 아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 혼자 아는 것이 아니고 앞에 한 사람한테 물어서 배워서 개득해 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 다시 말하자면 지식체계, 학문체계, 인간체계는 전부 다 서로가 연결되어져 갖고 하나씩 하나씩 깨쳐가면서 연결되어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을 다른 말로 하자면 학문, 물어서 배우는 것이 아니면 사람이 되어갈 수가 없다라는 말, 다시 말하자면 긍정문으로 보자면 물어서 배워가서 가서 사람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가장 평범한 그 뜻입니다. 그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근본 문제는 세상에 사람이 태어났으면 모든 것을 물어서 배워가면서 사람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근본 평문, 가장 보편적인 문장이 여기서 정, 결론 내려져야 한단 말이죠. 물어서 배워갖고 사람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이 본문이다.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경공격일 제일 처음에 나오는 세상에 사람이 태어났고 하나씩 하나씩 물어서 배워갖고 하다 보니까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근본 문장을 가지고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해서 한 얘기가 안 배우면 사람이 아니요 라는 말을 갖고 공부하는 사람이야 그 대목만 보려고 하지만 근본 뜻은 무엇이냐? 하나씩 하나씩 물어서 배워갖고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가장 평범한 진리를 설명하고 있는데, 누구든지 내 보기에 아마 이 책 읽다가 내가 얘기한 것만 기록 물어서 배워갖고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요. 그 뜻을 강조해서 딱 먼저 받아들인 사람이 또 가르친 선생도 별로 없을 것이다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문제는 무엇이냐? 세상에 알고 깨달아가는 것은 사람은 혼자 되는 것이 아니라 앞에 안 사람, 부모, 스승보다 다 도와갖고 조금씩 조금씩 도와줘갖고 연결되어져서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사람, 다른 사람과 결합해갖고 서로 간에 연결해가지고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지 독불장군이 혼자는 없다는 뜻을 전제하고 있는 거다. 내가 지금 잔소리 같지만 이 뜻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알고 적어도 어떤 책에 있어서도 경몽요결처럼 혼자 단 거 아니요. 안 사람한테 물어갖고 주변 사람 물어갖고 서로 연결해 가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한 뜻이 이 안에 들어있다는 사실을 누가 얼마나 설명하냐고 말이야. 그 얘기를, 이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이거 아주 학문이 아니면 물어서 배운 것이 아니면 사람이 못 된다. 그렇게 부정, 이중 부정을 통해서 강조할 것이 아니라 가장 simple sentence로 말하자면 물어서 배워가니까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야. 그 문장이 얼마나 편하고 쉽냐 그 말이지. 그래서 난 적어도 처음 시작할 때 꼭 이 얘기를 해야겠다. 물어서 배워가면서 저 혼자 된 것이 아니라 가르쳐준 사람한테 감사하면서 나도 또 내가 아는 놈 또 옆에 가르쳐주면서 살아가겠구나. 그래서 사람이 물어서 가르쳐갖고 깨달아가고 그놈을 사람이 되어간 다음에 저도 또 놈한테 가르쳐주면 다른 사람도 배워갖고 그 사람과 사람은 모아가지고 연결되어 가는 것이다 하는 것을 제일 처음 출발점으로 설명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므로 소위 이른바 학문자, 물어서 배운다고 하는 놈자짠 사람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한다 하는 것, 동, 동, 명사절로 만들라고 하는 것이에요. 명사구, 명사절. 그래서 물어서 배운다고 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 다른 역 또한 비이상 별건 물사야. 물어서 배운다는 뭐 대단한 뭐 특별한 일이 별건이 아니요. 아주 특별한 일이 아니요. 그 말이 별건 물사, 별건 일이나 일, 일이나 물건이 아니요. 그, 그 말은 무엇이냐? 그럼 다른 말로 하자면, 그러면 학문 물어서 배운 것은 모든 것 가장 평범한 일상생활이라는 말을 설명하려고 하는데 또 이것도 굴려서 강조하기 위해서 별건 이 이상 별건 물사가 아니다 라고 해갖고 이중부정을 하고 있는 거죠. 이중부정은 정신 차리고 잘 배워라 강조하기 위해서 특별히 쓰신 율곡 선생의 교육 방법, 강조 방법일 뿐이고, 항상 그럴 때 잊어서는 안 될 것은 본문은 무엇이냐? 그러니까 물어서 배운다는 것은 별것이 아닌 것이요. 그 말이에요. 모든 거 다 주변 거 다 여기 말하자면 특별히 어떤 별, 특별한 어떤 사건이나 물건이 아니야. 그 말 뭐냐. 물어서 배운 거 아닌 것이 없다. 그 말을 설명하려고. 그래서 모든 것은 다 물어서 배운 것인데, 물어서 배운, 배워, 배운다고 하는 것은 바로 뭐냐. 다른 특별한 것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다 아니 무엇이냐. 그럼 그놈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 생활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하는 것들을 들어서 설명한 것이 지시. 이것은 다만 이런 것일 뿐이요. 지시는 다만 이런 것일 뿐이다 말이에요. 그 보편적인 것이 뭐냐면 위부자 당자 애비가 되었으면, 이 아버지 부자는 아버지만 아니라 아버지 어머니 합쳐서 부모를 대표해서 부라고 한 것이에요. 부모가 되었으면 마땅히 자, 자식 새끼 생각해야지. 자는 자식 새끼 아랫사람 아랫것 거두는 것이 자자예요. 그러니까 부모가 되었으면 다 마땅히 새끼, 자식 새끼 생각 걱정하겠지. 그 자자는 여기 말하자면 다스릴 자, 사랑할 자, 돌볼 자, 살필 자 그런 뜻을 보자면 자기가 의지하고 있는 놈 제일 감싸는 것이에요. 아주 제일 쉬운 문제. 부모가 되었으면 새끼 낳았으면 애비 애비가 새끼 낳았으면 그놈들 먹여 살리고 뒷바라지 한 거야. 요것에서부터서 학문이 시작된 것이다. 아주 근본 문제 설명을 하고. 그럼 인간이 태어나서 제일 중요한 가까운 것이 뭐요? 막 태어난 놈, 애 몸 그놈 먹여 살린 것이 뭐냐면 지 몸에서 젖을 짜갖고 피를 빼, 빼갖고 자기 살리지 않아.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문제가 무엇이냐? 세상의 학문 배워서 익힌다고 하는 건 뭐냐면 제일 가까운 사람들이 제일 먼저 세상에 태어나갖고 제일 먼저 만날 때부터 시작된 것이 학문이라고 말이에요. 이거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막 나와서부터 애, 태어나서부터 배워가, 배워가는 것이 바로 뭐냐? 앵하고 우는 순간부터서 부모한테서 젖 빨아먹는 순간부터 다 배우잖아요. 요것에서부터 학문을 시작하자고 이 얘기하신 그 내용이 얼마나 그 쉬, 쉬우면서도 필요하면서도 절, 절실한 것을 알기 쉽게 율곡이 설명한 것인가 생각해 봐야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세상에 태어나고 제일 먼저 가까운 의존하는 사람 뭐요? 부모지. 그래서 바로 말하자면 여기서 말하자면 애비 애미가 되어갖고는 마땅히 자식들을 먹여 살려야 감싸야 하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 품속에서 어머니 젖 빨아먹다가 태어난 놈은 그 다음에 제일 먼저 두 번째 아는 놈 뭐죠? 아, 내가 이 엄마 덕에 아버지 덕에 내가 살아가는구나. 아, 이, 이, 이것이 이 젖, 젖꼭지 빨아먹은 것이 이 품속에 사는 것이 바로 내가 제일 먼저 가까이 해야 할 것이고 본받아야 할 것이구나. 그것이 바로 말하면 본받을 효자란 말이요.
그, 그 효는 뭐냐? 효자는 뭐냐? 본받을 효자예요. 젖 주고 밥 주고 감싸주고 키워주고 따뜻거려주고 똥, 똥오줌 받아주고 했으니 내가 이, 이, 이 은혜부터 이어서는 안 되었다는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말해 부모와 자식과의 제일차적 관계, 인간을 만나면 제일 원초적인 문제를 확인해서 그것을 물어서 보고 배워가는 현상을 먼저 인생, 인간 출발을 제일 근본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말하자면 경몽요기는 출발해서 가장 본질적인 모습부터 시작한 것이죠. 처음에 아무도 몰랐다가 알아가지고 물어서 아는 것이고, 두 번째는 바로 저, 저한테 젖 주고 밥 주고 생명 주고 했던 것들을 제일 가까이서 느끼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엄마 젖꼭지 없으면, 이 가정 없으면 나는 살아갈 수가 없구나 한 것을 처음으로 깨닫게 됐다 그 말입니다. 그 대목에서 자식 새끼들 감싸는 모습을 보여주면 자식 새끼들은 부모가 감싸준 모습을 바로 가까이서 본받아서 배운다는 것이죠. 이게 가장 원초적인 본, 본초적인 출발을 설명한 것이다. 그래서 다른 말로 하자면 부모와 자식 관계, 인간을 만남 중에서 제일 먼저 만나는 것이 뭐냐면, 야, 나가고 던져보고 가는 애기들 고아들 주워온 예외도 있겠지만 근본 문제는 무엇이냐면 태어나면서부터서 그 은혜, 그 은혜, 그 공덕 속에서 살아나니까 그걸 제일 사회학, 사회학적으로 뭐라 하냐? 제일 차적인 원초적인 공동체로 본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부모와 자식을 그 부모와 자식은 원초적인 제일 처음에 이루어지는 공동체예요. 준, 그 바로 사회학적으로 제일 원초적 준거 집단이라고 합니다. 원초적 준거 집단에 이루어지게 되면 그놈이 퍼진 것이 바로 뭐냐? 부모와 자식에서 무엇이 이루어져? 가정이라고 하는 원초적인 생존 공동체가 이루어지게 되고 있죠. 가정이라고 하는 생존 공동체가 이루어진 것을 지금 제일 먼저 바로 가르치는 방법의 기초부터 시작한 것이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부가, 부모가 가르치다 보니까 자식도 본받는다. 그것이 이제 첫째, 두 번째 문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모와 자식 관계가 커진 것이 나라단 말이에요. 가족 관계가 커진 것이 나라라고 본다면 나라 큰 공동체에 있어서는 임금과 신하와의 관계로 큰 공동체의 체제를 준비해 놓고 있는 것이다. 동양사회에 있어서는 바로 말하자면 국가는 무엇이냐? 가의 연장이 확대된 것을 국가로 보는 것이죠. 그러면 가의 국가로, 국, 국으로, 나라로까지 커져가는 그 중간에 있는 것이 뭐냐? 그럼 결국은 부족이, 씨족이 부족이 되어 후족이, 부족이 이제 나라가 된 때까지 다시 팽창된 과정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말하자면 크게 보자면 나라는 그 사람들은 뭘로 보냐면 고대 국가는 나라는 다 바로 가족의 팽창으로 봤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그 가족 구성원이 가족 구성원이 부모와 자식이라고 한다면 나라에 있어서 나라라고 하는 국가의 구성원은 누구냐 그러면 임금과 신하다고 이원적으로 저주고 있어요. 그래서 나라 임금이 있다고 할 때 밑에 신하가 된 자는 임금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공동체, 국가 공동체를 마땅히 결성시켜야 돼요. 국가 공동체를 만드는 데 있어서 국가 공동체를 결합시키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죠? 마음이지. 국가 공동체를 한테다 모으는 방법이 마음이 뭐요? 충성충자지. 이 가운데 충자 밑에다 마음을, 마음으로 밑에 가운데를 딱 임금이라고 한 나라의 중심을 마음으로 딱 받치고 있는 거 아니요? 그것이 충성충자라고 말로 해서 부모와 자식 간 관계가 팽창돼 갖고 이루어진 것이 중심인 임금 중심으로 해서 가족, 뭐 백성이 한테 모으는 것으로 보자. 그것을 두 번째의 교육 목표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보자면 적어도 가족 공동체를 출발점으로 하고, 두 번째는 가족 공동체 전체를 한 덩어리로 모으고 보호하고 지켜나가는 나라를 두 번째의 공동체 요소로 보고 있는 것이 경몽교육의 두 번째 문제다. 아주 말하자면 생각해 나가는데 특히 항상 중요하게 얘기했지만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혼자 사는 것이 아니에요. 공동생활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공동생활 속에서 제일 안정하게 살 수 있는 큰 틀이 제일 작게는 뭐예요? 가, 가정이라고 하는 공동체고, 크게는 그때는 국제사회가 없었으니까 나라라고 하는 공동체, 혹은 그건 다른 말하자면 민족이라는 것도 혼동하지만 나라라고 하는 공동체를 전제로 해갈 때 작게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로 연결했던 것을 크게는 임금과 신하와의 관계로 연결돼 갔던 것이다 말이에요. 임금이란 말을 안, 안 쓰고 있지만 임금과 신하와의 관계를 중심으로 연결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속에 나라와 <clears throat> 임금과 신하와 관계, 부모와 자식 관계, 이것이 생성되어지는, 부모와 자식 관계가 생성되어진 제일 기본이 뭐예요? 사람 어디서 나와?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하고 친자 관계에서 나와? 아니면 서방각시가 보듬고 자다가 나와? 사람 생성 어디서 나와? 그래서 결국 오륜에서는 혹은 이 삼강 오륜에서 제일 중요시되는 것이 부자유친이냐 부부유별이냐가 문제가 되는데, 원래 말하자면은 맹자님이 초기의 이론으로서는 나라가 있고 임금이 있으니까 부자유친, 부모와 자식 관계가 우선인 것처럼 설명을 하지만, 설명하는 실은 부자유친은 어디서 나오냐? 부부유별에서부터 서방각시가 따로따로 역할을 해갖고 서방 각시가 부부 생활을 통해서 남자 여자가 모아갖고 거기서 일을 저지르다 보니까 새끼를 배갖고 나온 놈이 자식 아니냐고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와 자식 관계보다는 다시 말하면 부자 유친과 부부 유별과 무엇이 우선이냐? 그러면 우선은 부자 유친은 부부 유별에서부터서 나오는 것이라고 설명이 되어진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그 원초적으로 보자면 실제는 딱 버티고 있는 공동체의 모양은 부모와 자식이지만 그것을 이루어내고 있는 원초적인 원형적인 출발점 어디가 있냐? 그러면 서방각시 속에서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놈을 차마 내놓고 서방각시가 정확하게 지들끼리 그런 걸 설명하지 않고 다만 이것이 서방각시는 부모 자식을 만들어내는 원천이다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세 번째다 조심스럽게 딱 내놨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율곡 선생도 서방각시가 부모 자식보다 더 앞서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지만 서방각시는 서방각시 보는 거 잘 때는 제일 으뜸이지만 그 지나가고 나면 잊어버리잖아요. 그러나 부모 자식 간의 가족, 가족 관계는 언제든지 영원히 존재해야 할 공동체의 기본 틀이 되기 때문에 앞에 내놓고 그 근원을 따져놓고 보면 뭐냐면 부모 자식은 서방각시한테 속에서 나온다 한 말을 설명하려고 해놓은 것이라고 생각이 든다 그 말이죠. 그래서 말하자면 위신, 위신 신하가 되어서는 마땅히 임금을 중심으로 하는 충이라는 것은 임금을 중심으로 하는 국가 공동체의 큰 공동체를 만들어야 한다는 것 전 다음에 그놈을 이루고 있는 근본적인 끌통은 어디서 나오냐? 원초적인 끌통은 서방각시가 보듬고 자다가 보니 새끼다 갖고 그놈들이 모아갖고 이루는 것이 나라다 라고 설명한 것이 들어있는 것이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부부 간에 서방과 각시가 됐으면 서방각시 요새 말하자면 남녀 평등이니까 무조건 똑같은 것이 아니라 남자가 해야 할 일, 각시가 해야 할 일들을 다 구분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단 말이에요. 이 대목에서는 남녀 평등 그러고 전부 남자가 중심이고 여자는 어쩌고 해갖고 오늘날 뭐 가부장제 우리는 하지만 그때마다 저는 가족법 강의할 때 설명을 합니다. 일은 여자가 다 하고 남자들은 큰 짓만 하고 돈만 잡는다고 설명하죠. 그런데 농사 질 때 특히 무논 논 갈 때 무엇으로 가라? 숲속 행위소가 큰 소가 쟁기갖고 그 문어를 갈다 보면 하루에 그 열마지기 스물마지기 갈다 보면 그 소도 힘이 쪽 빠져갖고 죽을 지경이죠. 근데 그 무서운 놈 부사리 소를 끌고 다니면서 논을 열마지기 스물마지기 갈고 다닌 하루에 서른마지기 갈고 다닌 그 남, 남자는 저녁에 오면 죽어버리죠.
그러다 보면 아, 저 뭐, 여자들이 다 한다고 떠들어댈 때 그따구 소리 하지 마라. 큰 일은 다 누가 하냐. 옛날에 그래도 상리꾼이란다거나 남자들이 다 했어. 왜? 적이 쳐들어오면 목숨을 걸고 지키는 것은 남자들이 했어. 그렇기 때문에 그때 남자적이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사실상 사회적 기능을 할 때 당시에 있어서는 목숨을 걸고 바깥에서 지키는 역할은 남자들이 했으니까 그 대목을 인정해줘야지 관념적으로만 인간 평등하다 그따구 소리 하지 마라. 그게 그리고 단지 여자들은 이제 새끼를 낳아갖고 기르는 데는 큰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으로 애정으로 해갖고 잔정으로 하고 고생이 장고생이 많겠지만 그래서 보자면 남자가 해야 할 일, 여자가 해야 할 일이 분명히 크게 보자면 나누어져 있는 것이다. 그 다시 말하면 큰 일, 대국은 큰 틀은 남자가 하는 것이고 작은 일들 짜맞추고 유지하는 것은 여자가 하는 것이고 그 전제로 했던 것들이 옛날 고대사회에서 이루어지고 원시사회부터 이루어지고 있는 인간사회의 실존적인 구성 원리였는데 오늘날 그놈을 좀 여권 시장해줘야 한다 한 것 때문에 그 자체를 부인해버린다거나 해서는 안 될 것이 아니냐 이 얘기를 설명을 간곡하게 하면 대부분이 다 알아먹습니다. 그러나 그놈을 갖고 그냥 여자는 남자 그래 그 남자 부속물이요 한 식으로 해버리면 아까 여기 이 부부 유별이라고 하는 개념의 의미를 차별로 받아들여질 뿐이다. 그리고 부부 유별이라고 하는 개념은 뭐냐면 분업적인 협업이 이루어졌다는 뜻으로 해석을 해야 한다. 그러다 보면 여기서 말하자면 부모와 자식, 임금과 신하, 그리고 그것을 이루고 있는 서방각시 문제가 전제가 되고 그 다음에 이루어진 것이 서방각시가 모아서 자고 나면 자식을 하나만 낳은 것이 아니잖아요. 거기서 이제 뭐예요? 공동체가 중층적 관계가 이루어지게 되지. 그 형이 낳고 아우가 낳고 그래서 이제 가족 관계가 단순 관계가 아니라 복수적 관계로 중층적으로 팽창하잖아요. 가족 관계 팽창을 전제로 했을 때 이루어진 것이 바로 뭐냐면 그 다음에 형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성원으로 볼 때 원초적인 결합을 부부라고 본다면 그놈에서 나오는 팽창의 제일 첫째, 첫째 모습이 형제예요. 형제 속에는 그러니까 뭐예요? 자매가 들어있는 개념이에요. 그렇게 설명을 한다. 그렇게 보다면 형제가 되면 같은 부모한테서 나오는 형제들을 제일 차 형제라고 한다면 같은 부모한테 나온 형제들한테서 또 나온 형제들이 있으면 사촌, 육촌이면 될 거 아니에요. 그 같은 부모가 나온 자식한테 사촌 나온다면 중층적으로 조손 관계가 될 거 아닙니까? 이와 같이 문제들은 다음 문제는 부부로부터서 형제로 자매로 그 다음에 이제 숙질 간의 조선 간의 관계가 다 지금 포함되어 있는 것이 빠져 있을 뿐이야. 그 뜻이가 들어있다는 것을 알아도 된다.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앞에 있는 대로 부, 부부간, 부모 자식 간에, 그 다음에 형제 간까지는 넣었다가 나머지 부분들 그것이 이제 중요 문제는 팽창해가는 과정이 생략되어 있지만은 팽창해가는 과정들은 거기서 연결되어서 연상하면 된다고도 해서 생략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다. 그렇게 보자면 그 다음에 보자. 형제간의 관계는 아까 뭐 부모 자식 관계의 팽창된 복수화되어지는 과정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그 내용을 보자면 형제간이 형과 아우가 되어가지고서는 위 형제간에서는 마땅히 당, 우, 우는 뭐냐? 버두자는 우의 우자예요. 우의 우자는 무엇이요? 형제간은 똑같은 한 부모한테 나왔기 때문에 네 몸이 내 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 서로 간에 우는 바로 무엇이냐 하면 네 몸을 내 몸같이 생각한다는 뜻이 우자예요. 버두자가. 버든단 말은 그러니까 나란히 있다 혹은 동행한다는 뜻을 설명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로 해서는 근본적인 가장 가까운 가족 공동체의 원리를 말하고 있다. 근데 그 다음에 가족 공동체 원리가 팽창해진 것이 이제 사회적 관계, 이웃 관계로 팽창된 것이죠. 그래서 설명하고자 한 것이 그 다음에 위소자는 당경자요, 당경장이고 요 속에는 형제 간의 관계도 포함이 되고 마을 공동체, 동네 관계도 된다. 그래서 여기서는 위소자, 나이가 어린 사람은 당경장, 장자는 뭐예요? 어른장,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나이가 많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나보다 나이가 더 많은 사람을 <coughs> 형처럼 공경을 경자는 뭐냐면 조심해서 받들어야 한다는 뜻이고, 언제든지 앞서가는 사람은 어른이고 뒤에 가는 사람은 연하고, 그런 관계로 해서 순서 서열을 지켜나가자 해서 설명한 것이 바로자면 다음에 나오는 형제 간의 관계에 있어서 마찬가지로 형제 간 관계가 팽창되어진 것이 연소자와 연장자의 관계가 된 것이다. 다시 말하자면 위소자, 어린 사람은 마땅히 경장, 윗사람과 연결된다. 그것이 이제 오륜에 있어서의 또 하나의 장유유서의 네, 네 번째 내용이 되고, 그러다가 보면은 사회를 결속시키는 사회의 결합관계의 가장 중요한 문제가 무엇이냐. 그리고 이제 벗이 되어서 동료가 되어서 서로 간에 어떻게 협력하냐 원리를 설명한 것이 이것입니다. 위붕우, 벗이 되어서는, 동료가 되어서는 마땅히 당유신, 서로 간에 믿고 의지해야 한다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다.
그럼 여기까지로 해서 결국은 말하자면 사회를 구성하는, 인간관계를 구성하는 원리를 설명해 가려고 해서 아까 말하자면 사람이 배워서 익혀나간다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서로 간에 부모부터 시작해갖고 도도고까지 사이에 있어서 서로 의지하고 협력해가는 인간의 결합의 구성 원리를 여기서 일곱 가지 방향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율곡 선생이 말씀하시는 일곱 가지의 사람이 사람을 만나서 결합하는 모습은 가장 가까운, 가장 쉬운 문제예요. 그럼 이것이 고상하고 어려운 문제냐? 그 지금까지 우리는 배운다는 건 뭐냐면 배워갖고 히트쳐갖고 메달 따고 출세할 생각만 하고 있었지만 율곡 선생이 얘기하자면 이 만남이 가장 충실하게 이루어져야 할 거 아니냐, 그걸 설명하려고 한 것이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보자면 이와 같은 일곱 가지를 말하자면 일곱 가지 일은 개, 어, 이용, 동정지 간에 일곱 가지 일은 모두는 다 일용, 날마다 일용, 날마다 쓰임새, 그러니까 날마다 하는 용자는 쓸 용자는 할 용자예요. 날마다 하는 일 중에서 움직이건 쉬건 간에 동원 일하는 것이고 정은 쉬는 것이요. 일하거나 쉬거나 하는 사이에 있어서도 항상 어떻게 하냐. 수사각득기당이이라. 그 대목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수사, 그 일에 따라서, 일 성질에 따라서 각득기당, 가장 당을 마땅당장 알맞대, 가장 적당하게 알맞게 해 나가면 된단 말이에요. 각득기당, 가장 알맞는 방법으로 각득 그 일을 처리해 나가면, 득을 득자는 처리할 득자라고 생각하면 돼요. 가장 알맞게 처리해 나가면, 해, 처리해 나가면 이, 이 하고 나오면 글로 끝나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 말하자면 이 각득기 당이 마땅한 일 해면 글로 끝나는 것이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령 올림픽에서 나가서 열심히 잘 해갖고 꼴등을 하든지 일 등을 하든지 간에 자기 행동을 잘 하면 글로 끝나는 것이에요. 꼭 일 등 해갖고 금메달만 따야 한다거나 그 공부를 하면 그냥 꼭 그, 그, 그 수석만 해야 한다거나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기 할 도리를 다 하면 글로 끝나는 것일 뿐이다. 여기서 중요한 문제는 바로 율곡 뭐냐? 자기 도리를 다하고 정성을 다하면 글로 끝나는 것일 뿐이다. 거기서 무엇인가 그것보다는 요것 갖고 뭐 얻어갖고 히트하려고 뭐 눈 놈한테 나타내려고 하는 놈 짓거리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 그래서 이 대목에서 지난번 설명하는데 또 잔소리를 해서 죄송합니다만 잔소리를 자꾸 해서 응용할 필요는 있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어린애들 테레비 나오면 혹은 어디 나오면 제일 먼저 제일 꼴보기 싫은 게 뭐예요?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네가 나오면 왜 좋아야? 아, 나오면 좋잖아요. 놈 앞에서.